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골드 종목으로 왕초보분들도 하루에 오십만 원 이렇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는데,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 가지고 수익을 내면 되는데, 이 검정 색깔 중간에 선이 하나 있는데 이 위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주면 되고, 손절매는 사십 틱 설정해줍니다. 이렇게 매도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은 팔십 틱 백만 원, 아니면 손절을 이십 틱 하고 이제 단타 수익을 사십 틱 이렇게 해도 됩니다. 내가 손절이 조금 잘 되는 것 같다, 좀 낚시를 잘 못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사십 틱, 팔십 틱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도가가 이렇게 됐을 때 칠십육 점 일일 때 팔십 틱을 내려가면은 이 정도 되죠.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한 십 분, 십오 분 만에 단타 수익이 나오는 거죠. 단타 수익 백만 원 이렇게 먼저 가져옵니다. 단타 수익을 백만 원을 먼저 가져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추세를 가져가야 되는데, 추세를 하는 방법은 단타 청산하고 나서 파란 띠가 이렇게 스물스물 내려가면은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내려가다가 이제 내가, 어, 일찍 자야겠다 하면은 청산하고 자도 되고, 아니면 나 끝까지 가겠다 해가지고 얘가 올라올 때 청산해주면 됩니다. 어, 올라올 때 청산하게 되면은 새벽 한 두 시쯤에 사십육 여기 되는데, 칠십육에서 육십육, 오십육, 사십육까지 내려갔으니까 삼백 틱이 내려간 거죠. 삼백 틱. 지금 백 틱이면은 천 달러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되니까 뭐 백이십오만 원, 백삼십만 원 되니까 환율이 조금씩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삼백 틱이면은 삼백오십만 원이 넘죠. 환율 좀 변동이 있으니까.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사백만 원 넘는 수익이 되면은 괜찮은 수익이라 할 수 있죠. 이 매매 방법은 제가 만든 시스템 차트가 추세 방향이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주는데, 단타 매매하고 추세 매매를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거죠. 그래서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으시니까 지금 문자 하시면 됩니다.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네이버로 가면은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면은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가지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해 보면은 수익 후기 많이 있어요. 최근에도 또 어, 어젠가 엊그저께 해가지고 또 일주일에 이렇게 삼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내신 분도 있고, 어, 칠월 한 삼 주 동안 일억 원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도 있고, 다양하게 수익을 많이 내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에 대한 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떤 걸 보면 되냐면, 제가 공부할 수 있게 올려놨거든요. 가끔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증권사 실제 계좌인데 이제 한 달 동안 십만 달러면은 일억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이 되는 거죠. 수익 곡선을 보면 손실 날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승률이 일간 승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되게 좋은 기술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이게 지금 수익률도 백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수익률도 상당히 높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는 거는 아래로 내려가서 거래 내역을 제가 전부 다 공개해 놨으니까 보시고 공부할 수 있는데, 일단 빨간색이 많다라는 거는 어, 높은 승률의 매매 기법을 사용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손절도 분명히 있는데 손절도 이렇게 있는데 손절이 작죠. 수익은 크고, 손절은 백오십인데 수익은 육백, 삼백, 천, 천오백, 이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수익이 플러스 쪽에서 되게 크다는 거예요. 손절은 작고. 그러니까 수익이 크고 손절은 작으니까 수익이 쌓이기에 되게 용이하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빨간색이 되게 많죠. 위아래로 봐도 빨간색이 많아요. 한 달 내내 봐도 빨간색이 많죠. 그러니까 승률도 높고 손익비도 높다. 그러면 수익을 잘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거래 내역만 봤을 때, 아, 그럼 나도 제임스처럼 손절은 뒷꼬리만큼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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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수익은 크게 하면 되겠구나 해서 아마 매매하시면 이상하게 손절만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 이유는 저처럼 손절을 작게 하고 수익은 크게 내면서 승률도 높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러한 기술을 이제 실전 투자 대회, 이렇게 증권사에 보면 실전 투자 대회가 있는데, 그런 데에서 몇 등 정도 해볼까 해서 이제 호기심에 한번 해봤더니 키움증권 포함해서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는데, 참가자가 대회마다 다르지만 키움증권 이런 데 한 오천 명 넘게 참가를 하거든요. 거기서 일 등을 했다는 거는 오천 명 중에 제일 매매를 잘했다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그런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소소하게 오백만 원 수익 내기, 어, 이렇게 공부를 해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냥 취미로, 취미 공부.
이렇게 생각 들 수 있고, 또 제대로 공부해서 나는 한 달에 삼천, 오천, 일억 원 이상 좀 수준 높은 수익을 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를 남겨드렸으니까 이쪽으로 지금 문자 하셔가지고 궁금한 거를 물어보세요. 뭐 예를 들면 한 달에 오백만 원, 천만 원 버는 방법을 알고 싶다. 아니면 좀 수준 높게 한 달에 오천, 일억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고 싶다. 아니면 또 다른 궁금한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물어보시면은 제가 공부 방법 어떻게 하는지 궁금증이 있으신 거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